안녕하세요, 퍼니입니다. 어, 벌써 시즌을 중반을 달리고 있네요. 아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는지 모르겠네. 그럼 오늘도 한번 열심히 달려봅시다. 어, 바로 떠네. 수학 갈라 그랬나, 그래도. 첫 판이니까 좀 느긋하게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. <clears throat> 빌드 세팅은 어느 정도 다 된 상태인데요. 이게 jewel 부분에서 조금 맞추려고 했는데 jewel 가격이 생각보다 많이 비싸가지고 이거 더 이상 빌드업을 하기가 좀, 좀 그렇네요. 앱자루는 많이 모으는 상태인데 그거를 좀 더 모아서 헤드헌터를 살지. 음, 십육 퍼센트? 아, 저 초당 생명이 되게 안 늘어나네. 영향력을 신발을 바꿔야 되니까는, 아, 신발에 사냥꾼 지금 써야 되거든 이거? 아, 엘더 벌써 빼야 되나. 풀 블로킹을 맞추고 나서는 조금 단단해진 것 같긴 한데 글쎄요, 모르겠네. 잘 잘한 건지 아니면 딜에다가 좀 더 치중을 했어야 될 건지. 아, 지금 막았는데 저 정도인가? 뭔데 저렇게 데미지가 훅 들어오지? 아, 저기 시-, 치명타 배율이 있구나. 그나마 판테온으로 막은 것 같은데?
맵이 나왔어요.
저 상태에서, 저 상태에서 감정까지 만약에 아마 걸렸다 그러면은 죽었겠네. 밀어주는 건 잘 밀어주는데 왜 그러는 거야? 어, 수학 어딨냐?
외국 방송 보는데 잡았는데 그냥 가더라고. 몰라서 갔겠죠, 근데. <laughs> 그때가 언제야 벌써. 삼, 삼 년 전인가? 해외 서버 구경할 때 무슨 버리고 가. 이거는 정의 화염이죠. 정, 정의 화염에 시폭이 살짝 너, 너프가 돼서 좀 아쉽지만은 맞죠? 맞전역하십시오. 정의의 화염 빌드. 정의의 정의. 아, 근데 체, 좀 체력을 좀 더 키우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밀리가 재밌긴 하죠. 세팅만 잘 해놓으면 밀리만 한 게 또 없죠. 어디 부딪혔는데 그냥 끽! 그러고 생각하지. 아씨, 뭐가 부족하지? 결전이 합시다. 어? 저 수학 떴다. 네. 씨오씨가 국밥 빌드잖아요, 거의. 어정쩡하게 할 거 없으면 그냥 씨오씨 하면 되잖아요. 씨더블유씨나. 근데 뭐 마땅하게 지금 다들 안전한 걸 좀 좋아하니까 또. 그리고 또 매핑도 편해야 되고. 국밥 빌드. 아, 잠깐만, 나와봐. 나와보라. 화염벽이죠? 화염벽. 부, 주, 부스킬로 화염벽을 씁니다. 주 메인은 이제 정리 화염이고, 단일 딜은 무조건 하나 챙겨야 되니까는. 단, 단디에라이. 미러맵이요? 미러맵이 뭐야? 미러맵? 미러맵 뭐야?
어? 코덱스. 코덱스인데, 아, 나 지금 딜이 좀 애매한데요? 가봅시다. 파이팅. 어휴, 어, 맞을 뻔했다. 죽을 뻔했어. 쟤 펀치하는 거 아프거든, 이게. 얘도 지금 아픈데 이거 잘 피했네. 그래서 전에 돌아왔을 때는 그냥 죽었는데 좀 그나마 주월 때문에 괜찮은 거 같아요. 주월이 좀 딜상득이 좀 많이 도움이 되는지. 아, 아파요. 아, 뭐 레이저 빔을 쏴. Come here, come here. 아. Holy shit. 어. 잡았다, 더. 보스? 이 보스. 아, 유니크 맵이에요, 이건. 사람들이 이거, 이거 먹으려고 들어오는 거예요. 이거 병에 담긴 믿음. 그러니까 마, 말, 말대로는 세 번당 한 번은 떨어진다라고는 하는데, 뭐 안 나오는데. 아, 안 나오는데, 그거? 왜 난 안 주는 거야? 후, 후. 살살, 살살, 살살요. 살살합시다. 아, 번개 싫은데요. 큰일 나.
아, 영혼. 음. 어, 터져버렸네. 깜짝 놀랐네, 씨. 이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, 내일 봅시다. 내일은 야수나 좀 잡아볼까요? 내일 준비하고 야수나 좀 잡아봅시다. 야수, 야수 몇 개나 있나요? 구십칠 개. 구십칠 개에 다인테테. 아, 야수가 좀 싸져가지고. 아니면은 군단인데, 아니면은 뼈 투구? 우선 내일 하나 보고 내일 봅시다. 수고하셨습니다. 내일 봐요.